안녕하십니까? 산부인과 전문의 31년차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. 왜 우리 부부는 멀어졌을까요? 중년 부부, 언제부터인가 잠자리에서도 마음에서도 멀어졌나요? 다시 가까워지고 싶다면 집중해주세요. 첫 번째, 왜 멀어졌을까요? 이것은 단순히 나이나 세월 탓이 아닙니다. 호르몬 변화, 반복되는 일상, 무심한 대화, 지친 하루, 애정 표현의 부족으로 생긴 일이죠. 두 번째, 달달한 데이트, 함께 맛있는 밥, 한 잔의 커피, 한마디의 칭찬, 따뜻한 눈빛, 새로운 체위. 이제 우리도 다시 설렐 수 있어요. 세 번째, 성생활 얘기. 꺼내기 어렵죠? 하지만 20초 포옹만으로도 옥시토신이 뿜뿜뿜. 스킨십부터 다시 시작해보세요. 네 번째, 성욕 감소, 성교통, 우울증 등으로 힘들었다면 성기능 진단부터 해보세요. 만약 질건조증이나 발기부전이 있다면 꼭 전문가의 상담도 필요합니다. 여러분의 성생활, 산부인과 TV가 함께합니다. You can do it!